노년을 팔팔하게 88 시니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9월부터 실시되는 복지 멤버십 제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리 찾아서 사전 안내하는 맞춤형 복지, 한 번 신청하면 평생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지 멤버십이란 무엇인가요? 복지 수급을 희망하는 개인이나 가구의 연령, 가구 구성, 경제 상황 등을 기준으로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생애 중요한 순간마다 맞춤으로 찾아서 안내해드리는 제도입니다. 복지 멤버십이 왜 필요할까요? 국민들은 중앙부처 수백 개, 지방자치단체 수천 개의 복지 혜택이 있지만 그동안 자신이 대상자인지 정확히 알 길이 없어 급여를 제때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정부가 자신이 받아야 할 복지급여를 맞춤형으로 안내해주는 이른바 복지 멤버십 제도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생애주기를 고려하여 1차 안내 대상 서비스 80여 개를 선정하였으며 이후 단계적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예를 들면 65세를 앞둔 국민 가운데 기초연금 수급 가능성이 있다면 기초연금 신청을, 출산을 앞둔 부부에게는 아동수당을 신청하라고 알려줍니다. 출생, 입학, 결혼, 질병, 사고, 노년, 사망 등 생애 주기별 서비스를 찾아서 안내하는 제도입니다. 서비스 일부 예시로 아동보육 분야에서 아이돌봄 서비스를, 생활지원 분야에서 기초연금 등이 있고, 교육비 지원 분야에서는 초중고 교육비 지원과 의료비 지원 분야에서는 재난적 의료비, 암환자 의료비 지원 등이 있습니다. 임신, 출산 분야에서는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과 감면 서비스 분야에서는 저소득층 전기가스, 이동통신요금 감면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본인이 모르고 있더라도 행정기관에서 신청하라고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신청 대상자는 누구인가요? 대한민국 국적 소지자 중 주민등록번호가 부여되고 국내에 거주하는 내국인과 주민등록 등본에 등재된 등록 외국인까지 누구나 가입 가능합니다. 단계적 개통 계획에 따라 금년 9월부터는 기초생활보장과 차상위, 한부모 가족 등 기존 수급자와 신규 수급 신청자를 대상으로 우선 적용되고 내년부터는 모든 국민으로 가입 대상이 확대됩니다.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복지 멤버십 신청은 복지포털 사이트 복지로나 주소지 관련 없이 전국 행정복지센터에서 방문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자가 서비스 중단을 요청하거나 사망한 경우 해외로 이주할 때는 관련 정보 제공이 종료됩니다. 안내는 어떻게 받나요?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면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복지사업을 복지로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하며 문자나 이메일로도 함께 안내합니다. 이를 토대로 개인 의사에 따라 안내받은 복지 서비스를 온 오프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를 위해 복지부에서는 복지로라는 포털 사이트를 개편 중에 있으며 이 제도가 정착될 경우 제공이 가능한 복지 혜택을 행정기관에서 적극적으로 찾아 사전 안내하여 복지 사각지대가 상당히 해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맞춤형 복지제도, 복지 멤버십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